졸음운전 할 건데 보실? 볼겨 말겨. 직접 길을 찾아갑니다? 미쳤냐고. 저 무조건 오토매틱이지. 오리지널 쫄? 이종 보통을 하시겠다고요? <laughs> 저, 저 이종 보통이 뭔데요? 저 몰라요. <laughs> 오케이, 달려보겠습니다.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. 어? 어? <laughs> 저, 어, 어, 아, 오케이. 어, 그, 엄마! <laughs> 나 못할 것 같아. 엘 원으로. 오케이. 아, 오케이. 오, 오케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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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잠깐만, 잠깐만요. 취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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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취소. 잠깐만. 코너링, 코너링 기술. 자, 알, 알겠어. 나 알겠어. 아, 속도, 속도 유지. 아, 나 무섭다고요. 어, 에? 잠깐만, 너무 누르는 게 너무 많은데요. 아니, 너무 어려운데, 진짜? 저, 저 하나도 모르겠어요. 아, 저, 아, 저, 이렇게? 어? 어, 어? 아, 나, 나, 명치랄자. 아, 잠깐만. 아, 어, 어, 방금, 방금, 방금 한 거 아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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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, 여러분이 그, 제 별명을 지어주셨거든요. 길가 위의 고라니라고. <laughs> 큰일 났다. 나 꼴찌하겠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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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같이 가요. 같이 가, 같이 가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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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럴, 이럴 순 없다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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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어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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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, 어질, 아, 나 진짜. 아니, 잠깐만요. 저, 저, 일어나, 일어나. 아, 아니, 또, 또. 나 어떻게 오 등인 거임? 진짜 얘들 보시지? 내, 내가 일 등이야! 게임 왜 이렇게 잘해요? <laughs> 놀리지 마! 한 번 더 해봐. 지금도 또 에이아이일까요? 잠깐만, 잠깐만. 처음에 뭘 누르라 했죠? 나, 나 뭘 누르라 했지? 나 기억이 안 나! 오! 다 비켜! 다 비켜! 어, 아, 진짜! <laughs> 아니, 아니, 너무한 거 아니에요? 드리프트 쓰지 마. 깝치지 마. 아! 아, 잠깐만. 아, 자, 잠깐만요. 같이, 같이 가요. 아, 잠깐만. 또, 또, 아니, 나만 못 먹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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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니, 저거는 왜 지소, 지소갔다가 막 내려갔다가 왜 지랄이야. 바나나 있었죠? 아, 아니, 또 못 먹었네. 아, 비켜! 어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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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니, 아, 참, 아, 그럴 수도 있는 겁니다. 아, 아니야, 진짜, 진짜. 아니, 연명이 아니, 부딪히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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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바나나 밟았다가 진짜. 아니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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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요, 잠만요. 아니, 안 돼! 나 골인 하고 싶어! 이, 일! 아, 바로 앞이었는데. 이번에는 골 안에 들어가는 게 목표야. 어, 뭐야 이거? 빨강, 파랑, 노랑 팀 막 나눠져 있는데요? 뭐야? 뭐야? 잠깐만! 우리 팀 미안해! 미안해 우리 팀! 아! 어, 야, 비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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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! 아, 우리 팀이구나. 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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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죄송합니다. 아, 아니, 아, 잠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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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지러워, 어지러워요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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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? 어, 어. 시참 한번 하겠습니다.
다 여러분들 이 바퀴째에 한번 멈춰주셔야 합니다. 빨간 공만 달리는 척 해주시고요.
<laughs> 거리 백 미터 이상.
거리 백 미터 이상 못 멀어지게 조절해주세요.
아니 진짜 저거 맞는 거 아님? 어, 어 뭐지 다들 왜 이렇게 막, 아니 카트가 좋은 거 아니에요? 저, 비켜 비켜 비켜. 바나나나 밟아라. 아 잠깐만. 아, 아, 아 비켜봐 좀. 어 좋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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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아 아니 일명 아니. 비켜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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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니, 어, 나 진짜, 진짜 어지러워 죽을 것 같아. 나 너무 어지러워. 아, 나, 어? 에? 어, 여기가 아니죠? <laughs> 저, 어, 저, 어, 어, 저, 어, 어, 잠깐만, 구, 팔, 칠, 육. 아니, 왜 이렇게 빨라? 어, 어, 어. 뭐야, 이것도 사람들인 것 같아. 큰일 났다. 나, 나 꼴찌한다. 아니, 저 인제, 아니, 나, 나 좀 드리프트 이제 좀 할 줄 아는 것 같아. 아, 아이, 지랄. 아, 잠깐만, 아, 잠깐만. <laughs> 아, 어지러워, 어지러워, 멀미나. 어, 나 나름, 나름 선전하고 있어. 나 오 등이야. 아, 아, 잠깐만. 아, 여기 왜 이렇게 어렵지? <laughs> 왜 내 주변에 아무도 없지? 엄마! 어, 나 꼴했어! 어, 와, 레전드. 와, 나, 나 너무 손가락이 아파. 빨강팀, 파랑팀. 저, 저, 저희랑, 저랑 같은 팀 하신 분들은 저를 감당해 내셔야 됩니다. 이것 봐, 아이스 상어의 무덤이래. <laughs> 한번 죽어보자. 이거 삼 대 사 아닌가요? 좀 조용하세요. 빨강팀, 화이팅! 나 아무것도 먹지 못했어. <laughs> 방금 떨어진 사람 봤음? 여러분, 저 너무 힘들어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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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나 너무 어지러워, 진짜로. 나 진짜로. <laughs> 여기 어디야? 나 진짜 멀미날 것 같아. 토 나올 것 같아 지금. 아니, 아! 뭐야! 이겼어! <laughs> 뭐야, 이겼어! 와, 빨간 팀 왜 이렇게 잘해? 잠깐만, 아이스 상어의 모험은 더 이상 아니야. 잠깐, 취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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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아, 아이스 상어의 무덤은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아! <laughs> 내 싫어! 자, 자, 저 침착하고. <laughs> 아니, 아니, 자, 자, 침착해서. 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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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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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어디지? 저. 아니, 이 게임 솔로 플레잉 게임이에요. 여러분. 나 사람은 볼 수 있을까? 저, 어. 안 돼! 아, 아, 안 돼. 어. 사람을 못 봤는데 왜 카운트가 지나가지? 이상하다. 사람을 못 봤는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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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! 아니, 근데 어떻게 승리한 거야? 누가 그렇게 잘하는 거야? 아니, 우리 팀 사람들 겁내 잘해, 진짜. 이 판이 이제 막판입니다, 여러분. 뭐야, 나랑 팀 낸 코, 코메토, 코메토모! 미안하다! 어, 엄마! 코메토모 잘하고 있어! 화이팅! 너희, 너가 우리 팀의 희망이야! 아! <laughs> 어, 어, 어. 자, 자, 자! <laughs> 아니, 이거 어떻게 된 일이지? 난 모르겠네, 진짜. <laughs> 아싸, 나이스 타이밍. 오, 잠깐만, 여러분, 저 일 등이에요! 역시 아이템 점장! 아이템 점장! 아, 아, 어, 느낌 이상해, 느낌 이상해! <laughs> 아, 아. 아니, 다들 왜 이렇게 빨라? 근데 아이템 정하니까 사람들이랑 하는 것 같아요. 저 솔로 게임이 아니에요! 아, 좀, 어, 어. <laughs> 아니, 낙타가, 낙, 어, 어, 에? 에? 아니, 아니, 에? 나, 아, 아, 잠깐만. <laughs> 아니, 뭐 양탄자가 날아다니고, 잠깐만. 아니, 솔로 게임 됐어. <laughs> 잠깐만. 여러분, 함께해요.
자, 여러분 여기까지 합시다. 약간 뒤질 것 같은 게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네. 아, 카트 정말 무서운 게임이네요. 역시 길 위에 고라니님. <laughs>